이제 내일 새벽에 수술 받으러 가야 되는데요. 12시에 마지막으로 지금 맘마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쁘네요. 자, 이제 루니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동생 수술하러 갈 준비 됐어요? 아빠가 입혀줬죠? 자, 지금 새벽 5시 반입니다. 자, 이제 이룬이 아직 콜콜 자고 있는데요. 이룬이 데리고 이제 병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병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각은 5시 39분이네요. 살짝 늦었는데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도착해서 바로 수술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이제 고속도로를 올라갑니다. 곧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나오세요. 쌀쌀하네요. 루니, 동생 빠이빠이 하세요.
제 아들 가방.
자, 루니 빠이빠이. 이따 봐요.
네, 이제 리셉션에 들어왔고요. 이제 간호사가 부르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잠결이에요. 잠결이에요. 졸려요. 수술 잘하고 올게요. 와, 오늘 새벽인데도 저희 앞에 수술하러 들어간 환자가 거의 한 10명이 되네요. <laughs> 우리가 몰랐던 또 다른 세계가 있습니다. 맨 위에 룸 2, 이룬 procedure start.
네, 이제
수술이 끝나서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 오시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수술했는지 설명해 주신대요.
기대가 됩니다.
지금 원래 4시간 잡혀 있었는데 지금 거의 2시간 더 조금
중환자실로 옮겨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아플 텐데.
설명을 들었는데요. 선생님한테 얘기해 보세요.
너무 잘하시는 분이 얘기하세요.
<laughs> 아니요, 저. 아, 그 조금 입천장 위에가 구멍 있는 게 많이 커가지고, 여기
볼.
볼 안에 soft tissue를 뜯어가지고 여기에다가 graft 한 다음에 이렇게
Graft가 뭐죠?
그냥 붙였다고요. 네, 붙여서 <laughs> 꼬맸다고. 한 몇 주 동안은 입으로 쪽쪽이도 하면 안 되고, 손도 빨면,
며칠 동안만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일주일 넘게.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걱정이에요. 이룬이 쪽쪽이도 엄청 좋아하고 뭐 빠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그걸 하면은 다 풀어질 수 있어서 하지 말래요.
자, 이제 여기 네, 왔다고 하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아이고. 아이. 지금은 IV를 꼽기 위해서 지금 찾고 있다고 하네요.
Hello.
이룬. 아이고. 아이고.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네, 이제 입에 손을 넣으면 안 되니까 팔을 이렇게 잡아놓은 것 같아요.
Would you be able to double sign this?
Do they like it?
Thank you. Okay, you look at thank you. Need a foot. Well, this doesn't do anything in the moment, so maybe I will give him a call because. Yeah, I think he's. That's just because his sticker's coming off.
Yeah.
Oh, yeah. Yeah. Girl, boy.
이제 겨우 좀 잠이 들었어요. 계속 움직이고 아파서 잠을 못 잤거든요. 이렇게 다리를 올리고 자고 싶나 봐요. 팔은 고정을 시켜놨어요. 왜냐면 입에다가 뭘 넣으면 안 된대요. 지금 계속 코에서 입에서 피가 나오고 있어요. Suction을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수술 끝난 지 한 3시간 됐는데 이제 겨우 안정을 취하고 자고 있습니다. 잘했어요, 이룬. 너무 울어가지고 결국엔 엄마가 안았습니다. 엄마가 안아주니까 안 우네요. 목에는 아직 호흡이 안정적이지 아니어가지고 지금 oxygen을 ventilation에서 꽂아가지고 여기 기계 보이시죠? 네, 산소 주는 기계. 그리고 왼쪽에는 IV로 지금 아직까지 밥을 못 먹고 있어요. 약이랑 포도당 주는 것 같아요, 저쪽에. 어이구. 지금 인사하고 있어요. 일반 병동으로 간대요.
아빠 이거 빼, 아빠 이거 빼, 아빠 이거 빼, 아빠 이거 빼. 알았어, 빼. 아빠 빼, 아빠 빼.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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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음. 엄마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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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이제 집에 출발 곧 할 건데 집에 가니까 좋나요?
<laughs> Yirooni 고생했어요. 자, 잠깐만 이쪽으로 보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어. 아이고, 아이고.
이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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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엽네.
아, 어이구. 많이 아파요. 아이고.